야, 이 병신 새끼야. 내가 몇 번 말해야 기억하냐, 이 새끼야!
씩씩하게 준비 왔네?
나 괜찮아. 나 괜찮다고. 나 괜찮다고.
예.
어, 괜찮아. 해봐. 아, 해봐.
네 입으로 말하지 스스로 치명적이고 매력적이라고! 우. 내가 조언 하나 해줄게. 늙은이 새끼야. 나이 먹고 술 좀 그만 처마셔라. 치매 온다. 나는 씩씩하게 랩을 하지 노인 공격. 너는 지금 당장 필요하지 노인 공경. 입으로는 말해 매우 씩씩하게 하자. 하지만 내가 보기엔 아파 보여. 씩씩. 이걸 듣고 긁힌다면 게임이나 합시다. 귀엽고 깜찍하게 38. 네가 날 놀리지 잉어킹? 그래 난 잉어킹. 지금 때마치 진화하는 갸라도스. 네 면상에 넣을게 황금 물대포. 사디스트 홀딩. 이건 네가 좋아하는 골든 샤워.
아, 마지막 지렸다.